쿵덕쿵덕 조랭이. 나를 비추는 경대. 어? 선물의 의미를 깨닫게 되면 이 집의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다고 했지? 뭐가 들어있는지 봐야겠다. 이차. 나, 너, 우리? 나 꾸러미의 의미를 먼저 알아봐야지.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괜히 긴장되네. 설마 깜짝 놀라게 하는 건 아니겠지? 어, 예쁜 거울이네. 거울이 뭘 뜻하는 걸까? 아무리 봐도 잘 모르겠는데. 내가 오늘도 귀엽다는 건 알겠다. <laughs> 아, 마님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오라고 하셨지? 마님은 알고 계실지도 몰라. 마님에게 가봐야겠다. 안녕하세요. 저 조랭이에요.
조랭이구나. <laughs> 어서 들어오렴.
저 물어보고 싶은 것이 생겨서 마님을 찾아왔어요. 성주께서 저에게 주신 꾸러미 안에서 거울이 나왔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거울의 뜻을 잘 모르겠어요. 거울에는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
거울이 나왔다고? 아, 그러면 내 방에 있는 경대에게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구나.
우와, 다행이다. 역시 마님께 도움을 청하길 잘했어요.
경대는 저기 반다지 옆바닥에 놓여 있단다. 그럼 경대와 이야기 나누고 있으렴. 나는 잠시 장터에 좀 다녀오마.
네, 다녀오세요. 여기를 열면 되는 건가?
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하루예요. 헉, 누구세요? 도둑이다! 도둑이 들었다!
아니야, 경대야. 나는 도둑이 아니라 이 집에 오게 된 손님 조랭이라고 해. 에이, 놀라게 했다면 미안해.
아, 그렇구나. 마님 말고 다른 사람을 보는 경우가 별로 없어서. 나도 도둑으로 오해해서 미안해. <laughs> 조랭아, 만나서 반가워. 나는 마님의 오래된 친구 경대라고 해.
응, 경대야. 나도 만나서 반가워. 너한테 물어볼 게 있어서 왔어. 성주께서 나한테 준 꾸러미가 있는데 그 안에 들어있는 물건의 의미를 알아내야만 이 집의 진정한 식구가 될 수 있거든. 근데 첫 번째 나 꾸러미에서 거울이 나왔는데 나는 거울의 뜻을 잘 모르겠어.
아, 거울이 나 꾸러미에서 나왔다고 했지? 거울의 특성에 대해서 생각해보면 쉬울 거야. 거울은 너의 모습을 그대로 비춰서 보여주듯이 사람들과 함께 살기 위해서 필요한 건 아마도 네 자신을 관찰하고 잘 알아가기라는 뜻이겠지. <laughs> 이해가 잘 되지 않지? 더 쉽게 설명해 줄게. 자, 나한테 너의 얼굴을 한번 비춰봐. 나를 통해서 너의 얼굴 생김새와 표정 등을 자세히 볼 수 있지?
응, 내 얼굴이 아주 잘 보여.
그러면 다른 질문. 너의 표정은 어떻게 보여? 표정을 보면 네 기분은 어떤 것 같아?
잘 모르겠어.
우리는 생각보다 내 얼굴을 제대로 들여다보면서 자신의 기분이 어떤지 살피지 않지. 자신의 표정과 기분에 관심을 가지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이야.
근데 왜 나에게 관심을 갖는 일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살기 위해 필요하다는 거야?
만약에 내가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친구가 내 표정만 보고서 친구에게 화가 났다고 오해하는 경우가 있어. 이런 경우에는 기분이 상한 친구에게 왜 내 표정이 좋지 않은지에 대해서 이유를 잘 설명해 준다면 오해를 풀 수가 있겠지. 나를 잘 설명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제대로 알아야 해.
그렇겠구나. 나도 나의 표정과 기분을 잘 살피는 연습을 해봐야겠어.
그리고 이 방안을 둘러보면 방 안에 마님이 좋아하는 물건들을 쉽게 볼 수가 있는데 보통 나의 주변에는 자신이 좋아하는 물건들이 있어도 정확히 어떤 걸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진 않잖아. 주변을 잘 살펴보면서 네가 뭘 좋아하는지 발견하는 것도 너를 알아갈 수 있는 방법이야. 먼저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사랑할 줄 안다면 너에게 힘든 일이 다가와도 그것을 잘 견뎌낼 수 있는 마음이 튼튼한 사람이 될 거야. 그리고 마음이 건강한 사람은 주변 사람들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멋진 친구가 되는 거란다.
아하, 그래서 사람들과 함께 살기 위해서는 나를 제대로 알고 사랑해줘야 되는 거구나. 경대야, 너 정말 멋있다. 나 앞으로 나를 많이 아끼고 사랑해줄래. <laughs>
나도 내가 멋지다고 생각해. <laughs> 그래, 조랭아. 너를 더 많이 아끼고 사랑해줘. 네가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준비한 워크북 학습을 통해서 나꾸러미의 의미를 더 제대로 이해해보자.
조랭이와 함께해요. 안녕, 친구들. 이번에는 나꾸러미 활동을 해볼 거야. 우선 워크북 8쪽을 펼쳐볼까? 나꾸러미를 열어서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확인하라고 적혀 있어. 같이 확인해볼까? 나꾸러미를 열어보면 스티커와 손거울이 들어있어. 다들 준비물이 잘 들어있는지 확인했지?
그럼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해볼까? 경대가 알려준 것처럼 사람들과 잘 지내려면 가장 먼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 나를 알아가고 존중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기 전에 워크북 활동에 필요한 손거울을 만들어보자. 나 꾸러미에는 손거울과 판자개 스티커 2장이 들어있어. 자, 손거울과 판자개 스티커 2장을 준비하고 각자 원하는 모양을 생각해보고 어떤 모양으로 자를지 정한 뒤에 집에 있는 가위를 사용해서 판자개 스티커를 잘라보자. 가위를 쓰는 게 어려우면 주변에 계신 어른들에게 도움을 구해서 하면 돼. 마음에 드는 모양으로 자른 다음 스티커에 붙어있는 종이를 떼어내서 거울 뒷면에 붙여줘. 짠! 내 손거울은 이런 모양으로 완성되었어. 친구들의 손거울은 내 손거울보다 훨씬 더 멋있게 완성됐을 것 같은데 어때? 마음에 들어? <laughs> 꾸미기가 끝났으면 거울을 앞으로 돌려볼까? 손거울에 자신의 얼굴을 한번 비춰봐. 거울 속에 보이는 자신의 얼굴을 자세히 관찰해보자. 나는 물방울을 닮은 눈도 보이고 발그란 내 뺨도 보여. 모두 자신의 얼굴을 잘 관찰했어? 얼굴에서 발견한 특징은 어떤 게 있어? 거울에 보이는 내 특징을 찾아보고 그 특징을 나만의 장점으로 바꿔보자. 예를 들면 나의 특징 칸에는 쌍꺼풀이 있다를 적고 나를 존중하기 칸에는 나는 쌍꺼풀이 있어서 눈이 돋보여요 라고 적는 거지. 다음 활동은 친구들이 자주 가는 장소에서 생기는 감정을 찾아서 적어보는 활동이야. 예를 들면 나는 집에 있을 때 편안함을 느껴. 그러면 집 아래의 빈칸에 편안해를 적어주면 돼. 학교나 놀이공간에서 생기는 감정들도 생각해보고 빈칸에 적어보자. 장소에 대해서 생각해보았으니까 나의 감정에 대해서도 떠올려볼까? 친구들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할 때 행복한지를 생각해보는 거야. 친구와 눈을 맞출 때 웃음이 나는 내 얼굴, 달리기를 잘해서 자랑스러운 멋진 다리. 이런 식으로 친구들의 몸과 감정을 연결시켜봐.
조금 더 자세하게 몸과 마음을 살펴볼 수 있어. 우리의 몸은 기분에 따라 상태가 변하거든. 기분이 좋을 때는 몸도 편안해지고, 기분이 좋지 않을 때는 몸에 힘이 들어가. 잘 모르겠다고? 그럴 수 있어. 평소에 몸 상태를 집중해서 관찰하지 않으면 변화를 아는 건 쉽지 않거든. 눈을 감고 편하게 앉아서 공기가 코로 들어오고 입으로 나가는 것을 느끼면서 책에 적혀 있는 상황들을 떠올려 볼래? 그럼 내 감정에 따라 몸이 어떻게 변하는지 느껴질 거야. 상황을 떠올려 보니 어때? 나는 좋아하는 음식을 먹고 있다고 상상할 때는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어. 무서운 꿈을 꾸고 있다고 상상할 때는 이마에 힘이 들어가서 얼굴이 찡그려졌어. 친구들도 14쪽에 적혀 있는 상황으로 한 번 더 상상해보면서 몸의 변화를 느끼고 적어봐. 다음 쪽은 친구들이 스스로 해보는 활동이야. 우리가 거울로 다양한 표정을 관찰했던 것처럼 우리의 감정도 굉장히 다양한 모양이 있어. 일기를 통해서 하루 동안 있었던 일 중에 내 기분을 좋게 만든 건 뭐였는지, 또 좋지 않게 만든 건 뭐였는지에 대해서 기분과 감정을 살피는 연습을 한다면 스스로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겠지? 경대와 친구들 덕분에 사람들과 함께 사는데 나에게 필요한 건 스스로를 존중하는 마음이라는 걸 배우게 됐어. 함께 해줘서 고마워. 우리 다음 시간에는 두 번째 꾸러미인 너 꾸러미를 함께 열어보자. 그럼 안녕!